재료를 설명드릴게요. 영상과 같이 실을 준비해 주시고요. 조화용 와이어, 꽃 와이어 초록색깔 준비해 주시고요. 바늘, 가위, 비즈를 꿰 실이 필요하고 가장 중요한 입체 자수용 얇은 와이어를 준비해 주세요. 스케치는 영상과 같이 해줄게요. 제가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 프린트해서 사용해주세요. 외곽선을 한번 조금 두껍게 잡아줄게요. 안쪽은 일반 두께, 바깥쪽은 조금 더 두껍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계단식 논반 마냥 안쪽을 직선으로 칸을 나눠줄게요. 위쪽은 6개, 아래쪽은 5개입니다. 스티치는 총 5가지인데요. 가장 먼저 couching 스티치예요. 시작점에서 바늘을 나와서 끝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얇은 실 한 가닥으로 지금 만들어진 연두색 실을 고정시켜 줄 건데요. 정말 단순해요. 그냥 우리 뼈대를 얇은 실로 고정시켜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곡선 부분도 시작점에서 나와서 끝지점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얇은 실 하나로 고정시켜 줍니다. 그러면 나비에 들어가 볼게요. 우리는 와이어를 고정시켜 줄 거예요. 갈색 실 한 가닥으로 해줬는데요. 지금 와이어의 두께가 보이시나요? 우리 25번 사 한 가닥보다도 조금 더 얇은 와이어입니다. 그래서 couching 스티치로 고정만 해줘도 곡선 부분이 자연스럽게 휘면서 자리를 잡아갑니다. 곡선이 많은 데는 조금 더 촘촘하게 놓아주시면 더 부드럽게 표현할 수 있겠죠. 마지막은 저렇게 와이어 두 개를 같이 합쳐서 한 번에 couching을 해줬어요. 새틴 스티치입니다. 우리는 뒤를 묶지 않고 시작해 볼 거예요. 묶지 않고 실을 왼쪽 손으로 잘 잡아두고 가운데 한 땀을 먼저 떠줍니다. 이제 세로로 위에서 나와서 아래로 들어가면서 선으로 면을 채운다는 마음으로 차곡차곡 쌓아주세요.
마지막까지 차곡차곡 쌓아주시고 나비로 들어갈게요. 이전에 사용한 실과 같은 실 두 가닥인데요. 묶지 않고 뒷실을 왼손으로 잘 고정시켜 주시고 satin stitch를 해주시면 됩니다. 안쪽에서 나와가지고 와이어 바로 바깥으로 와이어에 밀착해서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시면서 해주시고요. 저렇게 실이 모자라서 바꿀 때는 뒤에 만들어진 매듭들을 통과하고 묶지 않고 그냥 잘라주면 됩니다. 새로 시작할 때도 실을 묶지 않고 저렇게 뒷 매듭을 통과하고 마저 satin stitch를 해주시면 돼요. 다음으로 long and short stitch입니다. 가장 아래에서 두 번째 칸 위까지 들어가 주세요. 이게 롱땀이고요. 첫 번째 칸 끝까지 들어가 주시면 이게 숏땀, 짧은 땀이에요. 다시 또 긴 땀을 하나 놓아주세요. 그럼 이제 왠지 육감적으로 짧은 땀을 놓아야 될 것 같죠? 맞아요. 이렇게 긴 땀과 짧은 땀을 번갈아 가면서 넣어주세요. 그 다음부터는 짧은 땀에서 긴 땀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짧은 땀 위치에서 긴 땀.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처음에 만든 긴 땀이 세 번째 칸에서는 짧은 땀의 위치에 있잖아요. 그쵸? 이게 원래 저 위까지 들어가야 롱땀인데 위에 더 올라갈 수가 없이 경계선이 있으니까 거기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 long and short stitch로 나비의 몸통을 채워줄게요. 이것 또한 뒤를 매듭 찍지 않고 satin stitch처럼 시작합니다. 숏땀을 먼저 해줬어요. 어떤 거든 long이 됐든 숏이 됐든 먼저 시작하는 건 상관없습니다. 저렇게 long과 short을 번갈아 가면서 면을 채워주세요. 이제 저기가 롱땀 자리잖아요. 그니까 비워둘 순 없으니까 해줍니다. 그리고 뒤 매듭들을 통과해서 묶지 않고 그냥 잘라줄게요. 그래도 충분히 고정이 돼요. 연한색 실도 뒤를 묶지 않고 고정해준 다음에 다시 롱땀만 떠줍니다. 롱땀 자리. 다시 숏땀 자리로 들어가면서 롱땀만 떠줄게요. 이해되셨나요? 이런 식으로 연한 아이보리색 실까지 넘어와 주세요.
이제 여기서 중요한데요. 지금 보면 면적이 확 줄어요. 그러면 우리가 저 지금 들어가야 되는 숏담 자리에 다 넣을 수가 없어요. 너무 여기가 사람이 붐비는 거죠. 그래서 몇 개는 약간 건너뛰어줍니다. 모든 숏담 자리를 다 통과해주는 건 아니에요. 면적이 갑자기 줄을 경우 몇 개의 숏담은 생략하고 건너뛰고 다음 숏담 자리에 그냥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면적을 좁혀가시면 됩니다. 저기도 숏담 자리 이런 식으로 끝까지 해주시고요. 마지막 한 칸 남았을 때 노란색 실 세 가닥으로 마지막 한 칸만 떠줍니다. 그리고 또 빈 부분도 마저 채워줘야겠죠? 저런 식으로 채워주세요. buttonhole stitch예요. 위에서 나와서 아래에 바닥 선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평행하는 위로 수직해서 올라와 주세요. 뭔가 기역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다시 또 이동해서 들어가서 위로 나와주고 뭔가 기역이 두 개 연결돼서 쌍기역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buttonhole stitch는 일명 blanket stitch라고도 불리는 같은 이름의 스티치입니다. 마무리는 끝으로 해서 나가주시면 돼요. 이제 buttonhole stitch로 우리가 이전에 만들어둔 나비의 외곽선, satin stitch를 고정시켜주는 역할로 해줄 거예요. 한마디로 satin stitch를 덮어가시면서 그 위에다가 buttonhole stitch를 해주시면 됩니다. bullion knot는요, 시작점에서 나와서 끝지점으로 바늘을 넣으면서 시작점으로 바늘을 나와주시고요. 바늘을 걸어둔 상태에서 차곡차곡 실을 감아서 쌓아줍니다. 지금 꼬집은 만큼 감았어요. 그리고 차곡차곡 쌓은 게 순서가 섞이지 않게 손으로 잘 잡고 당겨주세요. 끝지점으로 들어가 주시면 bullion knot가 완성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매듭지지 않은 실을 외곽선으로 통과해서 앞으로 나와줄게요. 똑같이 감아주시고요. 당겨주시면 bullion knot를 만들어 가시고 끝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투명색 낚싯줄 같은 비즈용 실인데요. 이거는 매듭을 지어줬어요. 왜냐하면 매듭을 지어도 투명해서 티가 잘 안 나기 때문이죠. 저는 3개의 비즈를 달았습니다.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주세요. 이때 우리가 버튼홀 스티치로 아까 외곽선을 둘렀잖아요. 그래서 잘라도 올이 풀리지 않게 잘 고정이 됩니다. 살짝 보이는 흰색 원단은 같은 색상의 마카펜으로 덮어주시고요. 이제 이런 꽃철사가 있잖아요. 문방구 가면 파는 거. 여기다가 실을 하나를 6가닥을 묶어주신 다음에 그 위를 차곡차곡 감아주세요. 저는 4cm 정도 감았고요. 감은 거를 위에를 꺾어서 안으로 굽게 해주시고 반대쪽도 안으로 굽게 해주세요. 그러면 저런 식으로 양쪽이 안으로 굽어졌습니다. 이제 이거를 전체를 한번 다 감을 거예요. 끝까지 감아주시고 접착제로 발라서 고정시켜줍니다. 저는 순간 접착제를 하니까 색깔이 변해서 그냥 전체를 다 덮었어요. 여러분들은 티 안 나게 잘 붙이시길 바래요. 다 하고 날개랑 가운데 몸통은 글루건으로 깔끔하게 붙여줬습니다. 와이어가 속에 들었기 때문에 손으로 막 휘어도 모양이 잡혀요. 정말 나풀나풀거리는 나비가 됐어요. 이 입체자수가 처음이라서 낯설으실 수도 있지만 여러 번 보다 보면 이해가 되시고 또 만들어 보시면 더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다양하고 재밌는 컨텐츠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